아이고, 잠깐만 있어봐라. 중랑천 나오니까 좋지, 순복이. 여기는 처음 나왔겠다. 도봉산이 가까워 보입니다. 저쪽 어디 어딘가에 순복이의 삐양새 깐돌이가 살고 있네요. 순복이랑 <clears throat> 처음으로 중랑천까지 나왔습니다. 순복이 집 앞이 바로 중랑천인데 오늘은 순복이랑 진하게 야간 산책하는 날입니다. 순복이한테 했던 약속을 지키기 위해. <laughs> 순복 선생 조심해요. 여기 양옆으로 자전거가 지나다닙니다. 한번 여기 한번 올라가 볼까? 올라와봐요. 응, 올라와봐요, 순복 선생. 좋지? 나오니까 이렇게. 이 엄마 복순이도 산책시켜줘야 되는데 지금. 아이고, 꽃도 아름답고 순복이랑 여기 꽃 옆에 있으니까 아주 그림이네요. 우리 근육견 순복이가 <laughs> 아주 오늘 아주 좋은 기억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쉬었다 가자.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순복이 아주 순복이랑도 산책하면 아주 순복이 에너지가 넘쳐서 힘듭니다. 그래도 오늘 순복이한테 좋은 기억으로 남았으면 좋겠네요. 오늘 저녁 산책 이렇게 아름다운 곳에서 어, 순복이랑 함께 중랑천도 걷고요. 저기 도봉산이 아름답게 또 보이고, 아주 저 건너편에 수락산도 아름답게 보이고, 그래서 순복이랑 아주. 순복이 일로와요. 순복이 일로와. 아, 혼자 흥분해갖고 좀 가만히 좀, 어? 좀 쉬엄쉬엄 하자. 네 마음은 이해하지 마. 어? 너 따라갈 체력이 안 된다. 순복이 일로와요. 천천히 여기 좀 쉬었다 하자. 아이, 순복이 여가 좋지 나오니까. 응, 네 종종 냄새 맡아 거기. 천천히 순복이 한 템포 쉬자. 일로와요. 아이고 새끼요 순복이. 좋아요 순복이 나오니까. 아이고. <laughs> 순복이 똥 싸면 안 돼. 여기 똥 싸는 데 아니야. 오줌만 싸야 돼. <laughs> 똥 치우고 가야 돼 너. 똥 싸는 거 아니지? 똥 싸는 거 같은데 너 똥 치우고 가라 너 이 새끼야. 아이고 순복이. 순복이 풀이나 뜯지. 어? 똥까지 싸질러 버리네 순복 선생이 아주. 그래, 오랜만에 산책하는데 니 하고 싶은 대로 다 해라. 어, 혼난다 거기. 그래도 이렇게 이쁘게 밭 일궈놓은 거 아니냐? 일로 와라 순복이. 일로 와라. 일로 와. 일로 와. 안 돼. 혼나 혼나. 너 거기 건, 잘못 건너다 임마. 요, 바로 요단강 건너간다. 아, 순복이. 아이고.